안녕하십니까, 강비조 작가입니다. 오늘은 이 장 프리젠터 트레이닝 일곱 번째 녹음기 활용법과 낭독 연습 자세입니다. 굉장히 기본적인 내용이고요. 여러분이 꼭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특히 혼자서 연습하시는 분들에게는 가장 기초적이면서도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낭독을 시작하겠습니다. 백팔십팔 페이지를 봐주십시오. 칠 번 녹음기 활용법과 낭독 연습 자세. 프레젠테이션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피피티를 보면서 프레젠테이션 하는 방법과 원고를 낭독하며 프레젠테이션 하는 방법입니다. 별도의 원고 없이 피피티를 보면서 하는 방법은 피피티와 presenter가 함께 보이는 소규모 회의실 같은 작은 공간에서 주로 사용합니다. 가까운 거리에서 presenter가 원고를 읽으면서 발표하면 신뢰도가 크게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원고를 낭독하는 방법은 피피티가 큰 화면으로 보이는 대회의실 같은 대공간에서 주로 사용하게 됩니다. presenter가 거의 안 보이기 때문에 원고를 읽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두 가지 방법 중에 어느 쪽이 더 연습도 힘들고 실제로 더 잘하기도 어려울까요? 피피티를 보면서 발표하는 법, 원고를 낭독하는 법, 둘 중에서 하나를 고르면 됩니다. 어떤 방법이 더 어렵다고 선택했습니까? 어떤 방법이 더 어렵다고 선택하시겠습니까? 피피티를 보면서 발표하는 것은 사내 보고 같은 경우에 많이 하시죠. 작은 공간에서 부담 없는 사람들과 어울려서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원고를 낭독하는 방법은 큰 대회의실이나 이런 곳에서 하기 때문에 실제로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 많지 않습니다. 아마 그 부분이 정답을 고르시는데 굉장히 어려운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경쟁 프레젠테이션 발표는 원고를 낭독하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것을 고르셨는지가 지금 수준을 가름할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어떤 점을 고르셨습니까? 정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답은 원고를 낭독하는 방법입니다. 피피티를 보면서 하는 방법보다 훨씬 더 어렵습니다. 피피티를 보면서 하는 방법은 원고를 외워야 하니까 더 어렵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일단 원고를 전혀 외울 필요가 없습니다. 화면에 적힌 문장과 단어를 적당히 연결하면 됩니다. 간단한 요령만 익히면 화면을 보면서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표정, 몸동작 등을 통해서 내용 전달이나 강조가 쉽게 이루어집니다. 약간의 몸동작과 연기만으로도 충분히 잘하는 것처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연습할 때도 프레젠테이션 속도나 완급을 자신에게 맞출 수 있어서 육체적인 면에서도 훨씬 쉽습니다. 반면 원고를 낭독하는 방법은 훨씬 어렵습니다. 연습도 어렵고 잘하기는 더 어렵습니다. 표정도 몸동작도 없으니까 오직 목소리만으로 내용 전달부터 강조까지 다 해내야 합니다. 게다가 정확한 분량과 속도가 정해져 있습니다. 프리젠터가 보이는 피피티를 보면서 하는 발표는 몸동작이나 시선 처리를 통해서 관객과 교감하며 속도 조절도 가능하고 힘들면 쉬어갈 수 있습니다. 반면 원고를 낭독하는 방식은 목소리가 끊어지면 안 되기에 쉬어가기 힘들고 일정 속도를 유지해야 잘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육체적으로 상당히 힘듭니다. 이십 분 원고를 세 번 읽으면 한 시간입니다. 말이 쉽지 한 시간 이상 전력을 다해서 목소리를 낸다는 것은 육체적으로 절대 쉽지 않은 노동입니다. 잘하기는 더 어렵습니다. 피피티를 보면서 하는 프레젠테이션의 비교군은 강의나 수업 등에서 많이 접해본 사람들입니다. 잘하고 못하고의 폭이 넓고 다양합니다. 하지만 원고를 낭독하는 프레젠테이션의 비교군은 일반인에게는 매우 좁게 정해져 있습니다. 매일 듣는 성우나 아나운서가 비교 대상입니다. 다시 말해서 원고를 낭독하는 방식은 성우나 아나운서만큼 잘 낭독하지 않으면 좀처럼 잘한다는 느낌을 주지 못한다는 겁니다. 낭독을 위한 보이스 트레이닝의 목표를 성우나 아나운서 정도의 실력으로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 정도의 실력을 만들려면 일반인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보이스 트레이닝 과정이 힘들고 어렵습니다. 따라서 보이스 트레이닝에 정말 진지하게 임해야 합니다. 피피티를 보면서 하는 것보다 원고를 낭송하는 것이 훨씬 어렵습니다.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어렵습니다. 피피티를 보면서 하는 것은 피피티가 제대로 만들어져 있다면 몇 번의 요령을 거치고 몇 번만 연습하시면 일정 궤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 원고를 낭송하는 방식을 많은 분들이 경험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 난이도에서 어떻게 하는 건지에 대해서 잘 모르십니다. 실제로 한번 해보시면 아, 굉장히 힘들구나. 잘하기도 힘들지만 연습하기는 더 힘들구나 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선수가 중간에 많이 바뀌는 경우도 있어요. 사장님이 직접 하시겠다고 하셨는데 연습해보니까 너무 힘드신 거죠. 그러니까 아, 나 사장인데 내가 이거 해야 되나? 해서 밑에 임원에게 발표를 미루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발표를 잘하게 되시면 이건 하나의 특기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 프레젠테이션을 잘한다는 것은 굉장히 큰 강점입니다. 안타까운 건 이제 잘 못하시는 분들도 내가 프레젠테이션을 잘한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문제죠. 실제로 시합장에 들어가시면 완전히 게임이 달라집니다. 본인의 실력이 형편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 페이지 정도만 읽어보면 아, 대충 이 사람 어느 정도 실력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을 감안하신다면 보이스 트레이닝에 좀 더 진지하게 임하셔야 됩니다. 이 훈련을 제대로 하시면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보이스 트레이닝을 위해서는 보이스 레코더, 즉 녹음기가 있어야 합니다. 녹음기는 스승이자 최고의 트레이너입니다. 트레이너를 고용하는 레슨비나 추가 비용이 들지 않고 원하는 순간, 원하는 때에 당신을 훈련시켜줍니다. 게다가 가장 객관적으로 여러분의 컨디션과 실력을 평가해줍니다. 녹음기가 보이스 트레이닝을 위한 최고의 도구입니다. 어떤 녹음기를 살까 고민하는 분들이 있는데 시중에 나와 있는 저가의 보이스 레코더라도 상관없습니다. 음악을 듣는 것이 아니니 굳이 스테레오 기능에 비싼 녹음기를 살 필요도 없습니다. 단, 스피커는 있어야 합니다. 장시간 연습하다 보면 이어폰으로 듣는 것이 불편하고 답답해집니다. 그리고 스피커가 없으면 동료나 트레이너 등 다른 사람과 연습할 때 함께 듣고 평가하면서 연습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조작법이 간단해야 쉽고 빠르게 연습할 수 있습니다. 이리저리 버튼을 조작하느라 시간을 보내면 효과적인 연습이 안 됩니다. 그러다 연습의 흥미까지 잃게 만듭니다. 녹음기는 스피커가 있고 조작법이 얼마나 간단한지를 꼭 체크해서 구입하십시오. 스마트폰의 녹음 관련 애플리케이션을 활용해도 됩니다. 녹음기가 준비되었을 때만 연습해야 합니다. 연습하는 모든, 모든, 모든 소리는 반드시, 반드시, 반드시 꼭 녹음해서 다시 들어봐야 합니다. 이렇게까지 강조했는데도 녹음하지 않는 분들이 있지는 않겠지요. 녹음해서 다시 듣는 것은 반드시 꼭 지켜야 하는 철칙입니다. 하루에 몇 시간씩 정말 열심히 연습했으나 실력이 전혀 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원인은 연습할 때 제대로 녹음해서 다시 들으면서 훈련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연습 때 제대로 녹음해서 훈련하지 않으면 실제로 나쁜 습관이 교정되지 않은 발음으로 연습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경우 연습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쁜 습관을 몸에 익힌 것입니다. 특히 초보자는 목소리와 발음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꼭 녹음해서 체크해야만 제대로 된 연습이 됩니다. 항상 자신의 프레젠테이션 연습을 녹음하고 들어서 제대로 연습하고 있는지를 체크해야 합니다.
녹음기가 없으면 연습을 안 하는 것이 오히려 낫습니다. 아니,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녹음기가 없으면 연습은 불가능합니다. 녹음기가 없으면 연습은 불가능합니다. 전문가인 저도 녹음기를 가지고 항상 녹화하고 녹음하고 과정을 거칩니다. 여러분들이 녹음기 없이 연습한다고 생각하신다면 그거는 연습이 아닙니다. 특히 프레젠테이션 이렇게 걸어놓고 집에서 한번 연습해보고 회사에서 연습할 때 그냥 연습해서 내용만 숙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는 연습이 아니에요. 프레젠테이션 실력이 절대 늘지 않습니다. 반드시 녹음해서 체크하는 과정을 거치셔야만 여러분의 실력이 향상됩니다. 녹음기 어떤 거를 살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스테레오 되고 음악 감상용이나 전문가용 녹음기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비쌉니다. 우리는 개인 연습용으로 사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고가의 모델을 구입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모노 녹음기라도 상관없습니다. 단 스피커는 있어야 돼요. 제가 쓰는 거는 오래된 모델입니다만 요즘도 뭐 비슷하게 나오긴 합니다. 근데 스피커가 이렇게 좀 큰 성량이 나오는 모델이 점점 줄어들고 있더라고요. 어쨌든 여러분이 사실 때 스피커가 반드시 달려 있어야만 도움이 됩니다. 제가 연습하는 영상 보셨죠? 마찬가지입니다. 녹음기가 있어야 되고 조작법, 버튼 여러 개 누르고 막 이런 거는 조금 불편합니다. 혼자 연습할 때 이어폰으로 끼고서 연습해 보신 분들은 금방 아실 거예요. 오래 연습하기가 어렵습니다. 이 정도 모델은 십만 원 정도면 되고 오륙만 원 정도면 구입하실 수가 있더라고요, 요새. 그래서 사실 때 스피커가 달려있고 뭐 음질이나 이런 거는 안 중요합니다. 스피커 달려있고 조작법 간단한 보이스 레코더를 사시면 됩니다. 핸드폰으로 하면 되지 않습니까? 핸드폰으로 하셔도 돼요. 근데 핸드폰도 전화 올 때 있고 뭐 연습할 때 집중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연습하실 때는 가급적 그냥 단독 아날로그형 보이스 레코더를 가지고 하시는 것이 제일 효과적이다라고 말씀드립니다. 프레젠테이션, 뭐 사내 발표든 경쟁 프레젠테이션 준비든 연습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때 반드시 녹음하셔야 됩니다. 오죽했으면 여기에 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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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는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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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음하라고 세 번에 걸쳐서 강조를 했겠습니까? 이 규칙을 안 지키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은 거예요. 내가 장시간 연습했는데 실력이 늘지 않는다. 녹음을 안 해서 그렇습니다. 녹음을 해서 한번 들어보면서 꼼꼼히 모니터하고 체크하시면 실력이 늘지 않을 수는 없어요. 연습하시면 실력은 늡니다. 근데 그냥 혼자서 연습하시면 실력은 줄어들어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제대로 소리내고 있는지를 체크하지 않으시고 연습을 하시면 그냥 나쁜 소리, 부정확한 발음이 몸에 붙어버리는 거예요. 그걸 연습하신 게 됩니다. 정말 안타까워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제가 많은 분들을 트레이닝 시켜봤는데 집에 가서 연습한다고 갔다 오면 실력이 오히려 더 줄어 있어. 녹음 안 해서 연습해서 그렇습니다. 해보시는 수밖에 없어요. 이거 해보면 아, 강비조가 이래서 강조했구나 라는 것을 금방 아실 수 있습니다. 반드시 녹음해서 연습하셔야 됩니다. 한 문장을 읽더라도 녹음해서 읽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 이 점 꼭 명심하십시오. 발표 현장에서의 실전 프레젠테이션도 역시 반드시 녹음해야 합니다.
연습할 때는 잘 녹음하면서 정작 가장 중요한 실전에서의 프레젠테이션을 녹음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매우 잘못된 습관입니다. 연습 때 잘하던 사람도 실전에서는 제 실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전 경험이 부족할수록 실전에서의 실력 발휘가 힘들어집니다. 따라서 실전에서 자신이 얼마만큼의 실력을 발휘하는지 꼭 체크해야 합니다. 이게 가장 안 되는 부분이에요. 실제 실전에서 전장에서 발표했던 녹음을 갖고 오라고 하면 대부분 다 안 가지고 옵니다. 규정이 있어서 녹음기를 못 가지고 들어갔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다 핑계고 증거자료가 남으니까 나중에라도 혹시나 문제가 될까봐 녹음을 안 해오시죠. 사장님이 보자고 하거나 임원들이 보자고 할까봐 정작 선수 자신이 자신의 기록을 폐기해버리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실력을 향상하고 싶으시다면 본인이 듣기 위해서만이라도 몰래라도 녹음을 꼭 해서 들어보셔야 돼요. 연습 때 발표한 거랑 실전에서 발표한 거랑은 또 큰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실제 현장에서 발표했던 상황을 꼭 녹화하셔야 돼요. 꼭 녹음하셔야 됩니다. 이건 습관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정말 중요한 얘기입니다. 남들에게 보여주지 않더라도 여러분 개인은 여러분의 기록을 갖고 있어서 모니터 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비싼 자료고요. 굉장히 소중한 내용입니다. 여러분들의 실력 향상에 실전에서 발표했던 내용을 다시 듣는 것보다 좋은 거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반드시 녹음하십시오. 거울과 녹화 영상을 통해 목소리 이외에 표정이나 행동, 제스처 등도 체크해야 합니다. 거울과 캠코더가 가장 좋은 스승이며 최고의 연습 파트너입니다. 집안의 전신 거울이나 화장실의 반신 거울을 이용해서 연습하면 됩니다. 녹음기로 녹음하고 거울을 보면서 연습하는 것이 프레젠테이션을 잘하기 위한 가장 쉬운 연습 방법입니다. 자세나 나쁜 습관을 즉시 교정할 수 있기에 가장 효율적이고 효과가 매우 큰 훈련법입니다. 스마트폰이나 캠코더로 녹화해서 연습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얼굴의 미소, 표정, 태도, 자세, 제스처까지 꼼꼼하게 체크해서 나쁜 습관을 고치도록 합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게 느끼겠지만 조금만 연습해보면 금방 익숙해집니다. 음성, 표정, 몸짓 등 프레젠테이션과 관련해서 한 실수는 몸이 그 실수를 경험으로 기억합니다. 연습이 아니라 실수했던 것을 버릇으로 몸에 익히는 겁니다. 한 번 실수하면 열 번 제대로 연습한 것이 아무런 도움이 안 됩니다.
따라서 연습할 때는 정말 집중해서 실수가 없어야 합니다. 고도의 집중력으로 발음 실수하지 않고 정성껏 제대로 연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요즘은 핸드폰도 있고 해서 녹화해서 연습하시는 것이 제일 효과적입니다. 그것도 귀찮고 번거로우시면 거울 보고 하셔도 되는데 거울은 기록이 남지 않으니까 녹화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녹화해서 꼼꼼하게 몇 번 보시다 보면, 그리고 자신이 프레젠테이션 하는 방법에 익숙해지시면 여러 가지 단점들을 또 버릇들을 교정할 수 있습니다. 녹음하고 녹화하고, 뭐 녹음은 매일같이 하고 녹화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꾸준히 하시면 한두 달이면 실력이 부쩍 향상됩니다. 그리고 한 번 향상된 실력은 웬만해서는 줄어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전거 타는 것과 똑같다. 자전거 타는 걸 익혀두면 평생 자전거를 탈 수 있는 것처럼 한번 프레젠테이션을 잘할 수 있도록 몸에 배워 놓으면 그 뒤로는 조금만 훈련하시면 정상적인 궤도의 컨디션을 찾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그 궤도까지 올라가실 수 있도록 연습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책을 사셔서 꾸준히 한두 번 정도 읽으시면 분명히 실력이 향상됩니다. 낭독 연습할 때 올바른 자세를 갖춰야 합니다. 앉은 상태에서 척추와 어깨가 쫙 펴지지 않으면 잘못된 자세입니다. 앉아서 허리가 굽은 자세에서는 복식 호흡은커녕 제대로 된 기본적인 발성조차 불가능합니다. 구부정한 자세로 낭독 연습을 했다면 그냥 한글 공부를 한 겁니다. 연습이 아니라 나쁜 습관을 익힌 겁니다. 앉아서 허리는 곧게 쫙 펴고 어깨를 벌리고 고개를 들어서 발은 어깨 넓이로 벌리고 발바닥이 지면에 붙어야 합니다. 매 순간 연습을 시작할 때 항상 허리와 어깨, 발 등의 자세가 올바른지를 꼭 확인하는 습관을 만들어야 합니다. 서서 낭독하거나 앉아서 하거나 상관없이 무조건 척추는 곧게 펴야 하고 어깨가 앞으로 굽어서는 안 됩니다. 초보자는 앉아서 이런 자세를 지속하기 어렵습니다. 무조건 서서 연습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앞서 설명한 발을 어깨 넓이로 벌리고 앞코를 모은 자세로 일어서서 아랫배에 힘을 주고 연습하는 것입니다. 좀 힘들어서 그렇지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힘들자고 연습하는 겁니다. 웬만하면 일어서서 트레이닝 하십시오. 저도 사실 낭독할 때 일어서서 하고 싶습니다만 촬영 현장 여건상 그렇지 못합니다. 일어나면 이제 각이 넓어지죠. 그럼 이제 전체적으로 보일 거 안 보일 거 다 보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앉아서 합니다. 앉아서 하는 게 더 어려울 수 있어요. 척추 딱 세우고. 근데 처음 연습하시는 분들은 고, 이게 자꾸 몸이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굽어집니다. 등이 점점 시간이 지나면 굽어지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러지 마십시오. 딱 한글 연습, 한글 공부하려고 이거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척추를 딱 펴시고 고개 들고 어깨 펴고 이 상태에서 아랫배에 힘을 줘서 복식호흡 된 상태에서 발표를 하셔야 돼요. 습관이 돼야 됩니다. 딱 앉아서 낭독 연습할 때 자세를 바로 잡는 것, 굉장히 중요한 기본적인 부분입니다.
대부분 다 실력이 늘지 않거나 실력의 차이가 벌어지는 이유는 기본기, 기본적인 사항을 안 지켜서 발생합니다. 제가 이렇게 꾸준히 살펴보면 기본을 좀 무시하시는 분들이 실력이 안 늘어요. 기본에 충실해서 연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호흡 방법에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숨은 마침표에서 쉽니다. 호흡이 짧아서 어쩔 수 없는 경우 쉼표에서 살짝 호흡합니다. 그보다 호흡이 더 짧으면 줄이 바뀔 때 쉽니다. 마침표, 쉼표, 줄바꿈 이외의 지점에서는 무조건 숨을 쉬면 절대 안 됩니다. 호흡 방법은 기초이면서도 매우 중요한 기술입니다. 이십 분 원고에서 똑같은 속도로 읽어도 누구는 이십 분이, 누구는 십팔 분이 걸리는 주된 이유는 호흡의 개수와 호흡하는 속도에 있습니다. 이백 번 호흡하는 사람과 백 번 호흡하는 사람의 차이입니다. 한 호흡에 이 초 걸리는 사람과 일 초 걸리는 사람의 차이입니다. 꾸준한 훈련을 통해서 마침표에서만 숨을 쉬는 것을 목표로 해야 합니다. 조금 난이도가 올라가서 웬만큼 읽게 됐다 싶으면 테크니컬한 부분에서 호흡이 그 다음을 결정짓습니다. 숨을 언제, 어디서, 얼마나 빠르게, 어떤 소리로 쉬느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 이런 기본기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는 다음 단계로 뭐 연출을 한다든가 연기를 한다든가 이런 단계로 넘어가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플러스펜 훈련을 하실 때 호흡에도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간단하게 마침표에서만 쉰다 라는 것을 목표로 연습하시면 가장 효과적입니다. 아랫배에 호흡을 모아서 하는 복식 호흡은 기본입니다. 연습을 많이 하면 자연스럽게 복식 호흡을 하게 됩니다만 의식적으로 복식 호흡을 하면 더 빨리 익힐 수 있습니다. 자신의 최대 호흡량을 백 퍼센트로 했을 때 항상 칠십 퍼센트 정도의 호흡량이 몸에 있어야 합니다. 호흡할 때 꺼내 쓰는 공기량은 삼십 퍼센트가 채 안 됩니다. 기술적으로 능숙해지면 더 꺼내 쓰게 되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삼십 퍼센트의 공기량만으로 낭독이 이루어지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안정적입니다. 따라서 아랫배에 힘을 주고 낭독하는 것이 습관이 돼야 합니다. 항상 칠십 퍼센트 이상의 호흡량을 몸에 가지고 있는 단단한 발성이 되도록 연습해야 합니다. 호흡에 관한 부분을 계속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발음이 어느 정도 선명해지기 시작하면 호흡이 그 다음에 귀를 거슬리게 됩니다. 호흡하실 때 항상 아랫배에 힘을 주고 복식 호흡하시는 것을 꾸준히 연습하셔야 됩니다. 사실 플러스펜 훈련을 하시면 오래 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복식 호흡을 하게 됩니다. 힘들어서 그런 거죠. 따라서 복식 호흡을 할 수 있도록 의식하면서 연습하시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호흡량을 체크하면서 늘리는 방법으로 가글 훈련법이 있습니다.
물을 입에 머금고 고개를 들어서 보글보글 가늘게 가글을 하면서 시간을 잽니다. 숨을 끊지 않고 일 분 이상 가글할 수 있으면 됩니다. 처음 연습해보고 삼십 초가 안 되는 너무 짧은 시간에 놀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만 연습하면 일 분은 손쉽게 충분히 넘을 수 있습니다. 복식 호흡으로 숨을 가늘고 길게 뽑는 것이 요령입니다. 기본적으로 일 분 이상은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처음 연습하시는 분들이나 초보자분들에게 제가 실력을 가늠할 수 있는 기준으로 삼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실제로 해보시고 깜짝 놀라세요. 아, 내가 이거 안 되는구나 많이 놀라십니다. 십오 초도 안 되는 분이 있고 평균적으로는 한 삼십 초 정도 하십니다. 담배 피는 흡연자들은 이게 굉장히 짧아요. 그래서 가급적 금연을 권유하고요. 그 다음에는 호흡량이 늘어나는 것을 꾸준히 체크하셔야 좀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초보자분들은 가글 한번 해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물을 입에 머금고 호흡을 빼내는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시간 한번 재보십시오. 뭐 재미삼아 재보는 겁니다. 내가 육체적으로 얼마만큼 트레이닝 돼 있는지를 알 수 있는 아주 간단한 팁입니다. 아마추어라도 선수라면 일 분 정도는 가볍게 넘을 수 있어야 됩니다. 전문 프리젠터가 목을 관리하는 방법으로 소금물 가글과 코세척 방법을 사용합니다. 환절기나 겨울에 프레젠테이션 발표를 앞두고 감기나 호흡기 관련 질환에 걸리면 승부에 치명적입니다. 아침, 저녁 자기 전에 소금물로 가글하며 목과 입을 헹구고 좌우 콧구멍으로 차례로 흡입해서 입으로 내뱉으며 코 안쪽까지 세척하는 방법입니다. 코세척의 경우 처음에는 다소 괴롭지만 금방 익숙해집니다. 전문 프리젠터가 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약간은 위로가 될 겁니다. 꼭 해야 되냐고 물어보신다면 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겨울이나 환절기에 선수가 감기에 걸려서 정작 시합에서 제대로 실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감기나 이런 호흡기 관련 질환에 걸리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예방하거나 관리하는 데 있어서 소금물 가글이 굉장히 유용합니다. 특히 코세척 같은 경우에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좀 괴로워 하시는데요. 좀 익숙해지시면 그리고 건강에도 도움을 주니까 한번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외워야 산다 하겠습니다. 외워야 산다. 일. 원고를 읽는 방식은 연습도 잘하기도 훨씬 더 어렵다. 내용과 강조를 목소리로만 전달해야 한다. 아나운서급의 실력이 아니면 잘하는 느낌을 주지 못한다. 이. 보이스 트레이닝을 위한 녹음기는 반드시 필요하다. 스피커가 있는지, 조작법이 단순한지를 꼭 확인하라.
삼. 연습할 때는 반드시 녹음해야 한다. 녹음하지 않은 연습은 나쁜 습관을 몸에 익히는 것이다. 사. 얼굴과 동영상 녹화를 통해 연습 과정을 수시로 체크하라. 표정, 미소, 손동작 등 모든 부분을 점검해야 한다. 오. 척추를 세우고 어깨를 편 자세로 연습한다. 낭독 연습에서 자세는 기본이다. 수시로 체크해야 한다. 허리와 어깨가 구부정한 자세의 연습은 그냥 한글 공부다. 육. 초보자는 앉지 말고 서서 연습하라. 발을 어깨 넓이로 벌리고 앞코를 모아서 일어선다. 칠. 항상 칠십 퍼센트 이상의 호흡이 몸 안에 있어야 한다. 발성에 관여하는 호흡은 삼십 퍼센트 정도이다. 가글 훈련법으로 일 분 이상 가글이 가능하도록 연습한다. 소금물은 소금 오 그램에 물 오백 씨씨 정도에서 조정한다. 이상 초보자분들에게, presenter가 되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기본적인 내용, 도움이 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소금물 가글할 때 소금물 식염수로 하셔도 됩니다만 좀 약해요. 그래서 보통 백분의 일 정도, 오 그램에 오백 씨씨 정도의 물로 하시면 농도가 제일 적합합니다. 그 정도로 하시면 도움이 되고요. 지금 여기 설명된 가장 기본적인 사항들은 여러분이 꼭 지키셔야 되는 겁니다. 무시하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가장 기본적인 부분들이에요. 녹음기, 모니터링 이런 부분들을 철저하게 하셔야 됩니다. 자세도 역시 지키셔야 되고요. 이런 기본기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아무리 연습하셔도 실력이 절대 늘지 않습니다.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제가 만여 명이 넘는 분들을 훈련 트레이닝 했습니다. 안 늘어요. 정말로 기본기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습관이 돼야 됩니다. 올바른 자세, 올바른 준비, 녹음기를 갖추고 카메라를 갖추고 연습하는 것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결정적으로 여러분이 별도의 트레이닝이나 훈련을 해오지 않으셨다면, 혼자서 그냥 피티 몇 번 연습하는 정도의 실력이라면 여러분의 프레젠테이션 실력은 정말 일천합니다. 정말로 못하시는 거예요. 본인이 못한다는 사실을 모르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훈련을 안 했는데 어떻게 잘할 수가 있겠습니까? 아, 저 피티 발표 많이 해봤습니다. 그건 연습이 아니에요. 그건 그냥, 그냥 발표를 하신 거예요. 경험이 많다고 해서 잘하는 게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노래방 많이 갔다고 해서 노래 잘합니까? 아, 물론 어느 정도는 실력이 늘죠. 근데 그 정도 실력으로는 오디션에는 못 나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최소한 오디션 프로그램에 나갈 수 있을 정도의 실력을 갖추시려면 별도의 트레이닝과 연습이 필요합니다. 나는 프레젠테이션을 잘 못한다 라는 사실을 숙지하시고 도전하는 마음으로 트레이닝 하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강비조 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